신안 임자도가 품은 섬 속의 섬 재원도. 과거 민어 파시가 열렸을 정도로 황금어장을 자랑하는 섬인데요. 재원도 토박이 옥규 씨가 항구로 향합니다.
여기 실린 게 뭐예요?
얼음, 예, 앞에 박스에는 간식, 예, 고기가 선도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얼음요?
선도 유지가. 잡으면 바로 얼음으로 들어가야 돼요. 오늘 날씨가 좋은데요.
날씨가 좋아요?
예,
아, 딱 보면 흐린데요.
고기, 고기 많이 걸릴 날씨가 좋아.
어, 아, 왜 뭐 잡으러 가시는데요?
민어 잡으러 갑니다.
어, 요즘 민어 철이죠?
예.
날씨도 좋고 물때도 좋고
빈다는 정보예요.
오늘이 민어 잡기엔 금상첨화라는데요. 민어 어장으로 나갈 준비를 서두르는 옥규 씨.
쇼 내가
오늘 조업은 마을 선배 상인 씨도 함께 나서기로 했습니다.
아, 우리 마을조합 이사장님. 어, 우리
같이 조업 나가시는 거예요?
자, 같이는 잘 안 다니신디 오늘 나 좀 도와주려고. 아, 도와주시려고. 옛날부터 경험이 많으신 분이라. 경험이 많으신 분이라. 내가 잡으면 저 우계 양반의 은혜고, 제 양반은 자기 실력으로 한 양반이라.
매일 혼자 떠나던 길인데 오늘은 먼 바다를 함께 떠날 동무가 생겼으니 적적함도 반으로 줄고 어장일도 평소보단 한층 더 수월하겠지요. 이십 분을 달려서 도착한 첫 번째 장소. 그런데 어장에 도착하자마자 그물이 아닌 대나무 막대기를 바다에 놓고 가만히 귀를 대보시는데요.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민어 울음소리 들은 거예요.
어, 저렇게 하면 들려요?
예, 들려요.
어떻게 울어요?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될까? 빡, 빡, 빡 이렇게 하고 그래요. 빡, 빡. 또 멀, 멀리서 우는 소리는 또 이렇게 빠글빠글, 빠글빠글 이렇게 소리 나고 그래요. 신기하죠?
아, 신기하네.
신기해요.
그렇지만 예상했던 첫 번째 장소에선 민어 소리가 들리지 않는데요.
아직 안 됐을 거예요. 아직 안 됐어요. 저, 저, 저기 저 가운데.
민어가 없는 것 같자 그물 놓을 장소를 바꿔보기로 한 두 사람. 운전석은 선배 상인 씨가 차지했는데요. 경험 많은 선배의 노련함을 믿어보기로 한 거지요.
네, 운전대까지 완전히 맡겨버리셨네요.
이렇게 호강한 날도 있어요, 가끔. <laughs>
<laughs> 또 오늘 선장님이 아니라 보조 선원이신가요?
어, 오늘 이제 그러기 생겼네. <laughs> 오늘은 보조 역할 하기 생겼어. <laughs>
보조면 어떻고 선장이면 어떻습니까? 민어만 많이 잡혀준다면 더 바랄 게 없지요. 드디어 어장에 그물을 내리고 이십 분 후 그물을 다시 올려보는데요. 첫 그물이라 기대도 크고 걱정도 큰 두 사람. 과연 첫 그물에 민어가 모습을 드러내줄까요?
오늘 한 몇 필 보십니까? 한 필만 봐요?
아니요, 여러 틀에요.
이게 그물 땡기는 게 많이 힘드신가 봐요.
힘듭니다.
숨소리가, 숨소리가 좀 거치시.
<laughs> 예.
고기가 올라와야 힘이 안 된다 캐네.
기계가 한다해도 사람이 뒤에서 어느 정도 이게 힘을 써줘야 그물이 또 이렇게 말려 올라와요. 그러면은 사람이 뒤에서 못 당겨주면 기계에 여기 그물살이 걸려가지고 찢어지기도 그래요.
그물 당길 때 뭐 노래 같은 거 안 하셨습니까?
아, 노래 당연히 하지.
어떤 노래를 좀 부르셨습니까?
그 옆에서 그 추임새 의야디야 하면은 의야디야 의양차 그러지.
한번 보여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아, 지금은 지금 미래가 올라와야 그 기분이 좋아갖고 올린디 지금은 지금은 아니야.
아하, 알겠습니다.
예, 예. 이따 올라오면은 내가 노래를 불러줄 테니까. 옛날에는 그런 게 없어.
노래 예약도 됐겠다. 이제 민어만 올라와주면 되는데. 그물을 올려보지만 야속하게도 빈 그물뿐입니다.
어휴, 한 마리가 와야 된디.
한 마리가 와야 이게
그러게 한 마리가 와야 힘이 팍 난디.
옥규 씨도 상인 씨도 텅 빈 그물에 실망하며 힘이 쭉 빠져가던 그때.
민어, 나 민어, 민어.
우와!
민어야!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반가운 민어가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우와, 제법 큰 녀석이 올라왔네요.
사장님 노래 불러주세요!
요거 잡았고 지금 노래를 지금. <laughs>
뭐라고요?
한 마리 잡았고 노래 못 부른대.
아, 한마디로 안 돼요. <laughs>
그물에서 꺼내보니 씨알 좋은 민어가 올라왔지만 아쉽게도 딱 한 마리뿐입니다.
아, 고기가 안 걸리게 지금 속하고 목하고 지금 사람 참으려고 지금. 빨리 진짜.
아, 뭐,
야여! <laughs>
<laughs>
미안해!
야여!
뭘 위해서입니까?
아, 미련을 많이 걸리라고 미안해요.
<laughs>
파이팅!
막 안 잡혀가지고 속이, 속도 타고 목도 타십니까?
아, 속하고 목하고 지금, 아이고, 저렇게 하고.
아이고. 원래 보통 나오면 한 몇 마리, 몇 마리 정도 걸려요?
아니, 맨날에 정의는 안 좋지만 많이 걸리면 많이 잡고, 못 잡으면 못 잡고.
못 잡을 때는 한 마리도 못 잡아요.
아, 진짜요.
한 마리도 못 잡아요.
한 마리도 못 잡을 때는 말도 걸면 안 되겠네.
말도 기차들이 맞지.
<laughs> 예.
<laughs>
어장이 욕심도 필요하지만 이게 욕심낸다고 또 되는 게 다 아니야.
네. 네.
바다는.
어,
이게 주시는 대로.
주시는 대로.
아, 주시는 대로.
아니, 저 용왕님이나 하나님이나 주는 대로 먹고 살아야지. 그걸 마음대로 되나?
예, 주시는 대로 받아야지.
주시는 대로.
예. 그러나 일단 노력은 해야 돼.
맞죠?
예, 열심히 노력은 해야 되는데 이제 그 자기 노력에 비해서 참 힘들 때가 있어요. 힘들 때가. 그것이 좀 아쉽지. 그래도 내일의 꿈이 있잖아요.
<laughs> 이 청춘 드라마가 <laughs> 내일의 꿈을.
아, 내일의 꿈이 있잖아요.
옥규 씨가 바다에서 민어와 씨름하고 있을 무렵 옥규 씨의 아내 일년 씨는 장을 보러 가신다는데요. 일려 씨가 애지중지 가꾼 텃밭엔 없는 게 없답니다.
호박하고 토마토도 숨겨놓고 오이도 숨겨놓고. 마트예요, 여가 <laughs> 진짜. 우리 여가 시장 보러 와요, 요리. 크지요? 예.
진짜 그.
예. 잘 지었지요, 농사.
와.
고향 재원도에서 동갑내기 옥규 씨를 만나 가정을 꾸린 일려 씨. 어느덧 부부가 함께한 세월도 사십 년이 넘었는데요.
우리 남편분 어떤 분이세요?
예? 좋은 분이에요.
남편분 어떤
성실하고 착하고 한데 좀 성깔은 있어요.
예?
성깔이 있어.
아, 성깔이 있어.
네. <laughs> 맞춰 감시로 살아야지. 안 맞춰서 살면 못 살지요.
말은 이렇게 해도 누구보다 남편 옥규 씨 걱정이 큰 아내 일려 씨. 특히 오늘처럼 바람 부는 날엔 하루 종일 남편 생각뿐인데요.
바람 분게 걱정이 되지라. 혹시라도 무슨 사고라도 날까 해서 파도가 심은 위험하지 않아요.
한편 일려 씨가 걱정하는 배에서는 두 번째 그물을 확인하는 중인데요.
느낌이 좋아요, 좋아.
이야!
옥규 씨의 느낌이 적중했습니다.
와, 여기가 대박이네요.
첫 번째 그물은 민어 한 마리로 그쳤지만 두 번째 그물에선 이거 민어 잔치가 벌어졌는데요. 두 분 흥이 절로 나시겠네요.
어이야, 디야, 차, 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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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헤!
뭔가 배에 활기가 이제 도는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돼야 돼, 고기가. 미래!
조금 전까지만 해도 풀 죽어 있던 옥규 씨와 상인 씨 목소리에 활력과 흥분이 가득한데요.
미래! 와, 진짜 크다. 수다, 수다, 수다.
보기만 해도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민어까지. 거센 바람과 파도에 피곤할 법도 하지만 대물 민어 앞에서 노래가 빠질 수 없지요.
와헤!
물레야 돌아라, 뱅뱅뱅 돌아라. <laughs> 하하. 아이고 힘들어서 배도 고프고 배도 고프고
밥도 안 주고 일 시키시네요.
그렇게 밥도 안 주고 이십 개 선주가 죽이려고 작정했구만.
아이, 민어 많이 잡고, 민어가 많이 잡히는데 배가 안 부르십니까?
아이고 그래도 이거 배심 있어야 일어나지. 배심이 없어, 배심이 없어.
배에 힘이 안 들어간다던 상인 씨에게 찾아온 꿀맛 같은 간식 시간. 고된 작업 뒤에 먹는 새참이니 얼마나 달고 반가우실까요?
꿀맛이잖아요. 단맛이고 단맛 진짜 참말로. 아따. 음.
짧은 휴식 후 마지막 그물을 올려보는 옥규 씨와 상인 씨. 마지막 그물까지 확인한 후 오늘 민어 조업을 마무리하는데요. 늘 오늘 같기만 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은 두 손 무겁게 항구로 돌아갑니다. 바다에서 돌아와도 쉴 틈이 없는 옥규 씨. 그물에 걸린 민어를 떼어내는 작업이 남았는데요. 오늘 잡은 민어를 모아놓고 보니 씨알도 어획량도 상당한 것 같지요. 와, 정말 어마어마하네요.
삼십 마리 넘게 잡았지. 고기도 좋고 씨알도 좋고.
이게 얼마 만에 맛보는 풍어인 건지. 어획한 민어는 곧바로 피부터 빼주고 선도 유지를 위해 다음날 위판 때까지 얼음에 재워둡니다.
오랜만에 많이 잡았어요.
아, 이 촬영 나와서 그런가?
아, 그러는가.
그런가 봐요.
<laughs> 우리가 와서 그런가?
요 민어도 뭐 카메라 볼 줄 안가 봐요. 고기 걸린
민어 보관을 마친 부부. 이제 부부에겐 그물 손질 작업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두 분이 손발이 척척 맞으시네요.
사십 년 넘게 살았는데 또 그래 내일 아침에 조금이라도 만약에 바닥에 가게 생기면은 날씨가 안 좋아서 못 가면 뭐 이제 다행이지만은 그래도 또 가게 생기면은 한나라도 해놔야.
바람이 차버리네.
바다 그 생활하신 지 한 몇 년 정도 되셨어요?
팔십육 년도부터서 이천 년도까지는 이제 땅에서 살고, 에, 그리고 이렇게 나머지는 전부 바다에서 에, 어업생활 했네요.
땅에 사시.
육지로 떠났던 시절 가족 생계를 책임지느라 우체국 일부터 양파 농사에 축산업까지 험한 일, 힘든 일 가리지 않고 주어진 일은 뭐든 했다는 옥규 씨. 인생이 힘들어질 때쯤 생각난 건 고향 바다였습니다.
그때 시절 보면은 우선 먹고 살기에 힘들었던 그 급급했던 세-, 세월이 같아요. 그렇게 닥치는 대로 뭐 계획 없이 닥치는 대로 이제 일을 했던 것 같아. 무슨 일이든지.
그땐 가장의 무게가, 삶의 무게가 왜 그리도 무겁던지. 그 긴 시간은 언제 다 흘러가 버린 건지. 순식간에 지나간 세월이 야속하기도 서글프기도 한 옥규 씨입니다.
민어잡이 그리고 어업 활동이 거의 최종 직업으로 봐도 될까요?
아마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체력이 이제, 체력이 이제 많이 <laughs>
어, 어, 어.
슬프네.
<laughs> 왜? 어디가 슬- 뭐 어떤 부분이 좀 슬프세요?
늙어, 늙어가는 게 슬퍼.
그날 늦은 오후, 주민들을 부르는 옥규 씨.
에, 그, 다하고 형수랑 같이 오시오. 이제 나 준비해요. 그, 이제 일어나셔. 와서 민어 한 점 하면 힘이 팍 날 거요. 그, 아, 이따 빨리 오셔봐요. 한 점만 하면 힘이 빡빡 나. 형수랑 같이 오세요. 같이 먹게요. 같이 나눠서 한 점씩 먹게.
같이 점점 하라고 그러지.
오늘 잡은 민어를 마을 주민들에게 대접할 모양인데요. 먼저 아내 일려 씨의 손길로 민어를 손질해주고 민어 해체는 남편 옥규 씨가 맡았습니다. 옥규 씨 부부 덕분에 최고의 보양식 민어회가 마련됐는데요. 와, 빛깔이 정말 먹음직스러워 보이네요.
봐도 별것 아니지만 무더위를 잘 이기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잘 먹었습니다.
아, 나 이거 굳이 먹어보니까 그냥 피로가 풀려버린 것 같으네.
아, 오늘 배 타신 피로가 좀 풀리십니까?
네. 아이고, 내가 너무 지쳐버려가지고.
어.
진짜 맛이 꿀맛이에요.
꿀맛이요.
예, 진짜 꿀맛이야. 진짜요. 특히 첫 번째는 민어가 맛있고 두 번째는 같이 먹는 게 맛이 맛이 더 나고.
아.
뭐 혼자 먹으면 맛이 없어, 또.
곶감도 혼자 먹으면 쓰, 쓰다 때 속상이 말이에요.
아, 아무리 맛있는 음식도 혼자 먹으면 맛이 없어.
그래.
이렇게 같이 어울려서 같이 먹을 거예요.
옥규 씨 덕분에, 그리고 오늘 풍년이었던 민어 덕분에 모두가 즐겁고 행복한 저녁 식사 시간이 된 것 같은데요. 그렇게 모두의 하루가 마무리되고 새벽, 옥규 씨가 다시 집을 나섭니다.
지금 몇 시입니까? <laughs>
한 시 좀 넘었습니다.
새벽 한 시요.
예.
어디 가십니까? 이 야심한 밤에.
송도 입판장가.
송도 이판장이요?
예, 어제 잡은 거 입판하러.
옥규 씨의 하루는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요. 위판장이 있는 육지로 이동한 다음 미리 주차해 놓은 차에 민어를 옮겨 담고 송도 위판장까지 이동해야 하는 작업이 남았습니다. 섬이 멀다 보니 위판하기도 쉽지 않은데요. 위판장에 도착해 민어를 손수 옮겨놓고 위판할 준비를 모두 마친 뒤에 비로소 한숨을 돌리는 옥규 씨입니다.
날씨가 선선해 좋아요.
어, 만약 저희가 없었으면 계속 혼자 다니시는,
네, 혼자.
어, 밤에 혼자서 다니시기 좀 외로우실 것 같아요.
이제 외롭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조업 나가실 계획이신?
날씨만 좋으면은 늦게라도 가서 한번 해보고 잡은 뒤,
예,
네, 이따가 이제 입판 보고 들어가서 이제 또 그물 정리해 놓고 밥도 먹어야 되고.
음, 어.
<laughs>
네 시간의 기다림 끝에 드디어 성적표를 받는 순간, 과연 옥규 씨의 민어는 좋은 가격을 받을 수 있을까요? 잠 한숨 못 자고 새벽까지 고생한 보람이 있어야 할 텐데요.
네, 고생했어요.
별로 안 나왔어요?
<laughs> 잘 안 나왔어요.
잘 나왔어요?
고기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
아, 메기가
음, 그래도 일찍 판매 봐서 좋네.
많이 아쉬우시겠어요.
음, 자, 집에 갑시다.
아쉬운 성적표를 들고 집으로 향하는 옥규 씨의 발걸음이 무거운데요. 실망할 새 없이 또다시 그물 작업에 나선 옥규 씨 부부. 또 다른 내일이 전해줄 희망을 꿈꾸며 다시 그물을 손에 잡은 옥규 씨인데요. 그는 오늘도 또다시 바다로 향합니다. 누구보다 열심히 포기하지 않고 성실하게 살아낸 옥규 씨에게 분명 더 밝고 희망찬 내일이 기다리고 있겠지요.